안녕하세요. 지입인의 김나연입니다. 화물 운송의 모든 것, 배송 일자리의 모든 것, 오늘은 운송계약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 일자리를 찾으시는 분들은요, 단순히 광고의 내용을 보시고 저희가 배송 일자리를 찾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광고의 운송료, 근무시간, 근무지역, 단순히 광고의 내용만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입이란 건 앞 영상에서 다뤘다시피 지입을 알고 싶은 분들은 꼭 찾아보시고 확인하셔야 되는 것, 운송계약서입니다. 아파트를 살 때에도 부동산의 관계자의 설명만 듣고 사시진 않으시잖아요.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고 그 다음에 계약을 하시고, 자, 우리가 휴대폰을 살 때도 휴대폰 요금제가 얼마인지, 기간이 얼마인지, 부가 서비스가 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저희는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자, 운송계약서란 여기서 하나, 원청과 저희 회사가 어떤 계약을 맺고 있는지, 일 내용은 어떤 것인지, 계약 기간은 얼마나 되어 있는지, 운송료는 얼마인지 꼼꼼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명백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지입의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 서류입니다. 일자리에 대해 말로만 듣지 마시고요. 꼭 운송계약서를 확인하시는 게 저희 배송 일자리를 찾으시는 차주님들의 첫 번째 일입니다. 열심히 하루하루 고생하시는 차주님들 성공을 기원합니다.